안녕하세요. 분양하는 양과장입니다. 평택 서정리역 인근에 위치한 평택 석정공원 화성파크드림 아파트를 소개합니다. 평택을 대표하는 골든 트라이앵글인 고덕 국제신도시, 삼성 캠퍼스, 브레인시티로 10분 내외로 쉽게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양한 생활권과 직주 근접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삼성전자는 평택 캠퍼스에 반도체 2기 생산 라인까지 완공되어 가동하고 있는데요. 1, 2기 직접 고용인구만 4천만 명, 협력사와 건설 인력까지 3만 명이 고용되어 있는 상태로 엄청난 고용 창출 효과와 생산 효과를 유발하고 있습니다. 고덕 국제신도시는 국제학교가 위치해 있어 교육 환경이 좋고요. 브레인시티는 경기도 최대 규모의 일반 산업단지로 국제연구단지를 비롯한 첨단 산업단지, 성균관대 신캠퍼스, 한국재활복지대 등의 교육, 의료시설과 다양한 상업시설까지 조성되는데요. 특히 평택시 최대 규모로 건립되는 아주대병원은 양질의 의료 서비스로 입주민들의 건강한 생활에 도움을 줍니다. 또 평택은 교통 개발 호재가 정말 많은데요. 수원발 KTX 직결 사업으로 KTX 이용이 더 편리해지며 서해선 복선전철, 경부고속선, 평택 동부고속화도로를 이용한 서해안권의 물류수송체계를 새롭게 구축하는데요. 평택 부발선, 포승 평택선으로 동해안과 서해안을 연결하는 복합교통 물류체계까지 구축하게 되면 평택은 그야말로 물류 중심지로 부상하게 됩니다. 평택 화성파크드림 아파트는 반경 5km 내에 삼성 캠퍼스, 쌍용 자동차 본사, 여러 일반 산업단지가 위치해 있는데요. 10분 정도면 출퇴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빠르게 이동할 수 있어 직주 근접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1호선 서정리 역세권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하며 경기대로와 광역버스 정류장, SRT 평택 지제역까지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타 지역으로 이동도 용이하고요. 장당초, 장당중은 물론 장당도서관까지 인접해 있어 교육환경도 우수합니다.
5분 거리에 위치한 홈플러스를 비롯해 평택 북부의 원도심인 송탄의 생활권과 고덕국제신도시, 브레인시티의 생활권을 모두 누리실 수 있습니다. 평택 최초의 민간공원 특례사업으로 단지 주변으로 7만 평에 달하는 석종공원을 조성하기 때문에 자연 친화적이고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는데요. 총 1296세대의 대단지로 80타입과 84타입, 110타입의 중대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분양가는 80타입은 4억 1천만 원, 84타입은 4억 1,500만 원, 110타입은 5억 2,600만 원부터 시작하는데요. 층에 따라 금액이 상이하니 꼭 방문 상담 받으세요. 평택 석정공원 화성파크드림 아파트의 모델하우스 바로 예약은 대표전화 1644-1609로 전화주세요.